준비해. 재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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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시작!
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! 나 목소리 나오지?
어.
오케이, 가자.
자, 오늘 게스트분 밀가루빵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. 오늘은 컨텐츠 핵쟁이 대, 핵 대 그냥 일반인. 쨍! 야, 뭐야? 야, 뭐야?
아이씨.
봐줬다, 귀여워서. <laughs>
아이. 제대로 하세요. 핵 쓰고도 지는 겁니까?
아, 제대로 할게요. 내가 일부러 이렇게 흔들었어, 일부러.
핵쟁이는 머리가 비었습니다. 핵을 쓰면. 오케이, 몸샷 한 대씩이다. 아, 봤는데.
봤는데, 어떡해.
야, 네가 핵 쓰는 거 한 번, 핵 당하는 거 한 번 해, 그럼.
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, 가자.
우리 컨텐츠를 만들어주신 폭도님, 아! 폭도님께 감사를 드리면서.
또 언제 거야?
아니, 씨발.
존나 아픈데요?
야, 니가 핵스는 좀 사기 아니야?
아,
안 되겠네, 진짜. 봐, 줬다. <laughs> 야, 너도 말이 없어지셨네.
귀여워요.
<laughs> 뜬, 뜬, 뜬.
아니!
아, 이런 기분이야, 이런 기분, 이런 기분.
야!
이런 기분. 잘 알아둘게. 워러, 아, 워러, 워러, 워러. 워러, 워러. 워러, 홀롤롤롤라! 알라! 누가 맞출까? 나는 한 대도 안 맞았는데. 뭐야, 어휴.
미안해요!
아, 깜짝아. 오케이, 이제 한번 바꿔봅시다. 아, 장난이고, 안 돼.
아,
<laughs> 안 돼. 미안해요. 아, 나는 좀 가는 루트를 좀 바꿀게요. 와, 미안해.
석양이
<laughs>
에임이 따라간다니까?
<laughs> 당연하지. 핵인데.
봐봐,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.
와!
에임 따라간 거야. 나 이렇게 하고 해볼게. 봐봐, 이렇게 하고. 보여? 오. 오, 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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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임이. 존나 아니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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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<laughs> 진짜 귀엽네요. 아, 핵쟁이랑 맞서다니.
너 5대1이었지?
어.
1점만 내도 무승부지?
그래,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해볼래? 이렇게 해서 3판 2선제로 누가 더 많이 내는 거야? 3판 2선제가 아니지.
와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이게 두 번 번갈아 가면서 누가 더 킬을 많이 내는 거야.
아, 오케이. 아, 그냥 영웅을 바꿔보면서 하면 어때? 영웅 바꿔보면서.
잠깐만.
와, 이게 안 맞아? 아! 아! 아, 빡치네.
핵은 노답이라니까요? 야, 이래서 진짜 핵은 쓰면 안 돼요.
야, 나도 핵 싫어해.
핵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?
너.
어, 맞아. 나 핵 좋아해. 나 핵쟁이잖아.
아, 아파! 뭐야, 얘 어딨어?
어, 뭐야, 이게 왜.
아! 아, 까비! 아, 안 돼. 다시, 다시, 다시.
야, 이거 마지막 턴이다. 나 한 번, 너 한 번, 이 또 끝이다. 지금 1대 0이야.
어. 알았어, 재현아.
이제.
아, 솔직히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귀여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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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게 왜 맞아, 이게. 아니, 왜 안 맞아, 이거. 아니, 왜 안 맞아?
나이스!
아, 어이없네. 화면이 드르르 깨깨깨깨 움직여.
아, 핑계 대시는 겁니까? <laughs>
<laughs>
막 드르륵.
너무 좋아하네. 아, 야, 머리 박았어.
지금도 막 드르르 깨끼깨끼 하면서 움직였어.
<laughs> 드르르 깨끼.
<laughs> 귀여워. 다시 해봐. 드르르 깨끼깨.
싫어.
<laughs> 알았어. 이 아래?
어, 뭐야, 있었어. 혹시라도 핵쟁이 무조건.
이 아래? 이 아래? 오, 맞췄어.
아, 땅콩 하나 먹고 힘을 냅시다. 껍질을 벗겨서
지금,
반으로 쪼개져 버렸네.
<laughs> 뭘 쪼개.
<laughs>
<laughs> 야, 김현서 키보드 발로 쳤어. 척척척. 이 새끼 어디냐? 와!
아, 이겨서! 아, 3점 냈어. 2점 냈어.
아, 어떡해. 내가 3점 내야 돼. 불가능해. 아니, 이게 왜?
와! 야, 뭐야! 나 뽀록 터졌어, 레알!
이 새끼
깨물어!
어이가 없네.
<laughs> 와, 뭐야! 나 진짜 방금 인생샷이었는데.
야, 밀가루빵 위에 이거 뭐냐?
슛이야.
야, 현선이가 조용히 안 해. 뭐지?
아!
아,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어? 근데 이 위도우메이커 개새끼가 안 해서. 야, 영웅 바꾸면 안 돼, 영웅.
그래, 이따가 2편을 찍든가 따로 바꿔.
오케이, 2편 찍을게요, 다음에. 두레바퀴가.
어, 미안해! 어, 저 어떻게 나와? 솔직히 이거 못 잡아.
<laughs> 미안해. 아.
핵대 인간입니다.
야, 현선이 중2병 걸렸다. <laughs> 이 새끼 혼자 맥구리 한다고 싶지.
아, 체력 9다.
아, 어떡해. 이거 하고 2편을 찍자. 아.
그래, 지금 몇 대 몇이냐? 3대, 아니, 4.
4, 3, 4, 4대 4대 0.
4대, 4대 0.
아, 씨. 4대 0, 4대 0.
1점? 1점은 낼 수 있으십니까?
에이! 뭐야, 어딨어? 아, 야, 야, 핵! 야, 야, 핵이라서 뭔가 핵했다가 이거 하니까 자동으로 갈 줄 알고 그냥 기다렸는데.
<laughs> 아, 진짜 핵 안 쓰시는 모습이 너무 귀여우시네요. 아, 안 쓸 때와 쓸 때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.
아, 나 왜 그래? 안 돼.
너 원래 그래.
안 되겠네. 안 댕.
서프라이즈!
아, 나, 아, 이거 진 걸로 하자.
못 이겨요, 니. 바로 넘겨?
아니.
그러면 재미없어.
재미가 없어요. 나도 훅샷으로 맞다이 깐다. 아!
아, 재민이 얼공도 해야 됩니다. 나중에 한 만 되면 얼공해요, 얼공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래 떨어졌어. 자, 바로 2편 찍도록 합시다. 바로 이어가자.
바로 이어서 이게 뭔 캐릭터로 해볼래? 야,
이제는 둠피스트 하자. 핵을 써도 그냥 실력 발휘 되는.
둠피스트.
<laughs> 둠피스트.
내가 핵 써.
예, 먹보입니다. 바로 둠피스트. 꽃당장 하고 갑니다.
둠피스트 핵 써도 그냥 이겨버릴 것 같은데.
예, 예, 예.
둠피스트 핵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.
예, 누가 이겨?
내가 얘기야. 에임이 따라가면 더 안 좋을 것 같은데?
아! 미치겠네.
3점 내기로 합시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핵 써도, 아니 핵 써도 뭔가 더, 그러니까 아니 있긴 있는데 뭔가 좀 안 좋을 것 같아.
별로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.
더 갑자기 머리가 니 아까 말한 것처럼 드드드드드 이러면서 이상한 데 돌아가.
아, 이거 그리고 살짝 둠피가 달라져 있는데?
와, 야, 이거 heal pack도 있었냐?
이거 뭔가 원래 둠피와 다르게 체력이.
에바지.
근데 같은
뭔가 나한테 어드밴티지를 줘야 할 것 같지 않아? 핵 아닌 걸.
체력이 328이야.
아, 나? 아, 그렇네.
아니, 너랑 나.
이씨.
똑같아. 에임 따라가는 거. 어! 어!
이 빡빡이 새끼야. 야, 나 프레임이 지금 135가 나와. 140에서.
네.
라이징 어퍼컷.
나 겐지 없.
와, 이게 왜? <laughs> 이게 왜?
끝!
끝.
3점 내기로 하기로 하고요. 끝!
안 돼.
너 몇 점 내냐? 1점 내냐?
어. 둔피는 내가 이긴다.
이거는 한 판으로 하자. 내가 두 판 내면 이긴다. 어, 에임!
어, 안 돼!
귀여워요.
이거는 그냥 그거 없이 하자. 네가 1점을 내든 3점을 내든.
이 판하고 그냥 수수께끼 할래?
그래.
그냥.
마 어딨노? 아, 씨발, 이 새끼 존나 갈고. <laughs> 날라갔어, 날라가. 오, 오.
핵 쓰니까 좋냐?
아니, 핵이 별로 차이가 안 나.
여기. 두 대 맞췄다. 세 대 맞춰서. 네 대. 한 대를 못 맞췄대요.
아!
끝!
오케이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